제 목숨을 대성당에 바쳤습니다. 이나리우스님 곁에서 싸울 수만 있다면 모든 걸 희생할 수 있습니다.
백세대 가까이 지옥이 아버지 이나리우스님을 감금했지만 이들조차 그분을 꺾을 수 없었지. 그분께서는 불지옥의 사슬을 끊고 우리에게 돌아오셨다. 그리고 이제 그분께서 신실한 자들을 구원의 길로 이끄실 것이다.
하, 무지하게 춥지 않습니까? 그래도 여긴 안전합니다. 벽 너머에는 어둠이 지배하고 있죠. 신입 민병대원들이 밤낮으로 훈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. 칭찬을 해주고는 싶지만 이들에게 무르게 보여선 안 됩니다. 저 대신 응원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? 쉬운 일입니다. 당신이 신병들의 자신감을 북돋아 주시면 전 계속 냉혹한 교관으로 남아있을 수 있겠죠. 모두에게 좋은 일입니다.
내가 처리하지. 흠, 썩 나쁘지 않군.
물자가 부족해도 상관없다. 모든 신병에게 방어구와 무기, 가득 채운 배낭을 지급해라. 변명은 듣지 않겠다.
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저들이 너무 익숙해지진 않았으면 좋겠네요. 하, 무지하게 춥지 않습니까? 그래도 여긴 안전합니다.